안녕하십니까. 아, 대한민국 최고의 여론 분석을 하는 배종찬 소장입니다. 인사이트 K 연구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자, 여론하면 이 사람입니다. 빅데이터 여론 넣으면 연결되는 인물로 반드시 꼭 나와야 될 바로 그 사람, 홍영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거듭 강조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아, 카카오톡으로 여러분들 링크 연결하시고요. 텔레그램 등으로도 여러분들 링크하시면 언제든지 여론 고수 유튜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여론 궁금증 시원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 기자님, 최근에 이 홍영림의 인기가 하늘을 찌른다.
네.
아, 지난 우리 유튜브 방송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질문을 넣어서 조사했던 조사기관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했는데 지금 뭐 중앙일보, 각종 언론 매체에서 난리 난리 난리입니다. 아, 우선 어, 지난 유튜브 방송 그리고 조선일보 기사에 지금 클릭수가 한 십만, 오만, 오십만?
<laughs> 몰라요. 그거 안 세봤어요.
예, 지금 뭐, 어, 거의 홈페이지가 구멍이 났다.
<laughs> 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인데, 네.
아이고, 과장하지 마시고. 예, 예.
자, 그 기사의 내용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면 어떤 내용인가요?
아, 이제 그, 그, 음, 뭐 다 기사에 썼으니까 이제 뭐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케이비씨 광주방송 지역민방하고 유피아이 방송하고 이제 공동으로 넥스트위크 리서치라는 회사, 예, 그 회사에다가 의뢰를 해서 칠월 중순부터 매주 정기조사를 해왔죠.
예. 예. 예.
뭐 거기서 이제 계속 들어간 문항이 국민의힘 그 차기 당대표 적합도.
예.
예, 거기서 이제 처음에는 이준석 전 대표가 한, 한 달 가까이 일 위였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준석 전 대표 이름이 이제 뭐 여러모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제 유승민 어, 의원, 전 의원이 일 등으로 팔 주 연속 일 위를 했는데, 이제 그 조사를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니까 지금 선관위 산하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등록된 선거 여론조사 기관에 등록된 기관이 아흔세 개.
예. 예. 음. 예. 예.
아, 참 많기도 많죠.
아, 백여 개 가까이 되네요.
아흔세 개. 예, 아흔세 개인데 거기에 등록이 안 돼 있더라.
예. 아, 그래요?
아, 그 등록이 안 돼 있더라.
예.
그래서 이제 그 등록이 안 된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정치조사, 정치조사를 계속, 그, 그리고 이제, 어, 어, 차기 당대표만 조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지속적으로.
한 번 조사할 때 뭐 여러 가지 이제 각종 정치 이슈, 뭐, 뭐 예를 들면, 예, 예를 들면은 뭐 윤 대통령 그 뉴욕 발언이 바이든으로 들리냐, 그냥 날리면이냐, 그것도 그 조사회사에서 한 거고.
예. 예. 어, 현안들. 예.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네. 라면으로 드는 사람도 있고요. 네.
예, 예. 그리고 뭐 그리고 이제 구월 말에는 그 윤 대통령 탄핵 주장, 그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탄핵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공감하느냐 공감하지 않느냐, 뭐 공감한다가 오십삼 퍼센트 과반수가 나왔고 이제 뭐 그래서 쭉 봤는데 거기에 구십삼 개 없는 회사다.
예. 어. 예. 아. 예. 아.
등록되지 않은 미등록 회사다.
그래요?
예, 미등록 회사.
언론사에서 발주한 조사인데 미등록된 회사를 일부러 골라서 의뢰를 했을 까닭은 없을 테고.
네. 어, 뭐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뭐 안 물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 근데 이제 미등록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정치조사를 계속 할 수 있었나.
예. 네.
예, 근데 이제 그 선, 선거법에 보면은 이 선거 여론조사 기준이 두 가지잖아요.
꾸준히, 예. 예.
크게 봐서 이제 정당 지지율하고 그거잖아요.
예. 예, 예.
이제 후보 지지율, 그 각, 각종 선거의 후보 지지율.
예.
정당 지지율은 이제 총선 때 비례 투표 때문에, 예, 예, 그거 이제 넣는 거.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두 문항만 없으면 뭐 어떤 정, 뭐 대통령 탄핵을 비롯해서 어떤 정치 조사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예. 아, 하더라도 등록을 안 하면 일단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에서 그 데이터를 살펴볼 이유도 없겠네요.
그렇죠. 심의 대상이 아니죠.
아,
심의 대상이 아니니까 뭐 이제 심의 대상이 아니란 이유로 그 조사가 뭐 이상하다, 엉터리다, 뭐, 뭐 조작됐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없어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자, 몇 가지 사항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파악을 합니다. 워낙 중요하고 지금, 어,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각종 현안 질문들을, 뜨거운 질문들을 하고 있고, 유승민 전 의원이 일 위로 나오는 차기 국민의힘 당대표 조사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 발표가 되고, 언론에 발표가 되고 있는데, 자, 미등록된 회사다. 자, 두 번째는 이 대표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대표가, 대표가 다른 회사도, 어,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그 회사는 리서치뷰라는 회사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지금 보도에 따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회사는 등록이 돼 있는데 굳이 등록이 안 된 넥스트위크 리서치로 조사를 진행을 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이런 경우에.
그 이분이 중앙일보랑 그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죠.
예.
그 대표인 A씨가 얘기를 새로운 회사를 통해서 어떤 이 그 뭐 참, 뭐 참신하다는 표현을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laughs> 결과.
예. 예. 예.
근데 전 그 인터뷰가 이해가 잘 안 갔어요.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이해가 잘 안 갔어요.
예.
뭐,
그게 무슨 이야기죠?
어, 그러니까 이 할 때 불러주잖아요.
예.
응답자한테 뭐 이게 어, 뭐 우리는 뭐 갤럽입니다.
예.
케이스탯 리서치가 의뢰 아니 이제 그래서 뭐 조사를 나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거가 뭐 이 기존의 리서치뷰라고 얘기를 하면 뭐 응답자들한테 너무 이제 식상했을 것 같아서 뭐 새로운 그걸로 해서 뭐, 뭐 시도를 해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
예. 음. 예.
왜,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아. 아니, 조사기관의 대표가 자신이 경영하는 회사에 대해서 어떤 성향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 납득이 안 되네요.
오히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오히려 그 이 네임밸류가 쌓이면, 뭐 갤럽 같은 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쌓이면 응답을 더 잘해주잖아요.
예, 예.
아, 이건 이제 뭐 조사회사로서 이제 어떤 어, 그, reputation이 있다.
예. 그러니까요. 응답률이 높을 수도 있을 테고.
어, 어. 근데 이제 신사회사는, 아, 그거 처음 들어보는데? 이것도 무슨 조사회사야?
예.
뭐, 뭐, 어.
자, 이해, 이해가 안 됩니다.
음.
자, 리서치뷰와 넥스트위크 리서치의 두 회사의 모두 대표라는 것을 발주하는 언론사는 또 몰랐을까? 이 궁금증도 커지고 있는데요. 자, 또 하나는 이 방금 말씀하신 그 A 대표가, 넥스트위크 리서치 A 대표가 노무현 정부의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이력이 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질문을 했다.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아, 저는 뭐, 그거는, 뭐, 그렇게 굳이 연관고리를 찾는다면은 뭐, 그렇게 말은 나올 수 있는데, 약간 이제 그런, 어, 그, 오해 소지를 찾으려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보일 수는 있죠.
예. 정치적인 오해 소지가 있을 수는 있겠네요. 예.
그렇지만은 뭐, 예, 아니, 중앙일보도 뭐, 그, 그래서, 어, 그 결, 조사 결과에 영향을 줬다, 뭐, 이렇게 쓰진 않았고, 않았고, 어, 어쨌든, 뭐, 그런, 근데 뭐 저는 직업 선택의 자유도 있고, 뭐, 뭐, 저기, 청와대 출신 아니라 뭐 당 출신도 뭐 다 조사해서 할 수 있는 거고, 이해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저는 그 부분은 그렇게 심각하게 보진 않아요.
중앙일보의 보도는 그런 내용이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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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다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여, 여, 여심위에 등록된 회사와 등록되지 않은 회사 두 개의 대표인데, 그러면 이렇게 민감한 조사는 <laughs> 등록된 회사를 통해서 어, 해서 조사를 하면 맞는 건데 이렇게 했다 이건 그 그게 좀 이상하죠.
예. 네. 리서치 뷰로. 네. 참 납득이 안 되고 민감할, 예, 민감할 사안에 작은 하나도 어, 구설에 오를 수 있는 것인 거예요.
음. 그렇죠.
또 하나는 그러면 이렇게 등록이 안 된 조사기관의 민감한 결과에 따른 이런 논란과 파장이 있을 경우에 이 조사 내용을 확인하는 것은 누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겁니까?
불가능하죠.
아,
완전히 불가능하죠. 이게 그 저는 이제 조사할 때 조사할 때 뭐 이제 표본 뭐 접촉 현황이라든지 가중치, 그러니까 이제 이 적용 방식이라든지 뭐 설문지나 뭐 이런 아주 상세한 자료를 다 등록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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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 여심위에다가 이제 뭐 사실 등록된 거를 여심위가 뭐 그 일일이 일일이 뭐 다 확인한다 뭐 그건 떠나서 어쨌든 등록이 돼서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으니까 어 뭐 어, 그렇죠.
예, 예. 아, 그리고 또 그걸 보는 대중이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대중들이 확인을 할 수 있죠. 이제 이제 그리고 그리고 세부 통계표도 있고.
아, 예. 적어도 사회의 여론에 영향을 주거나 또 대통령 탄핵과 같은 경우 매우 민감한 질문이라면 적어도 그런 조사는 어떤 조사로 실시돼서 데이터는 어떤가를 확인할 수 있을 때는 있을 정도로는 해주는 것이 맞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예. 근데 저는 그거, 그것도 그거지만 그보다 더 사실은 좀 이제 그 강력한 거는 이 조사회사가 이 조사한 그 모든 자료, 뭐 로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뭐 통화 녹음이라든지 모든 자료를 육 개월간 보관하게 돼 있어요.
예. 선거법. 네. 아, 예. 예. 네.
근데 나중에 만약에 이제 이 누군가에 의해서 이 조사를, 조사에 대해서 이제 뭐 좀 문제가 있다라고 제소가 들어온다든지, 예, 자동응답, <laughs> 자동응답이 약간 그런 게 있죠.
예. 자동응답은 녹음이 없긴 합니다만, 네. 네.
근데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육 개월간 보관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조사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피곤한 일이죠, 그게.
예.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다 이게 자료로, 어, 뭐, 뭐, 만약에 검찰에 뭐 고발이 된다든지 뭐 그럴 때는 그 다 이제 그 수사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전혀 이제 그 없다라고 한다면은 뭐 굳이 그 이, 이런 회사한테 그걸 맡겼을까?
예. 예. 음. 예. 음. 예. 혹시 그 이번 일로 넥스트위크 리서치에 대해서 검찰 수사가 이루어질까요?
저는 뭐, 아니, 근데 사실은 이거는 어떤 탈법이나 범법은 아니에요.
네. 음.
법망이 그렇게 됐다. 그 제가 예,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 정치적인 사안에 대해서 뭐 대통령 지지율도 마찬가지고 뭐, 어, 이, 이번에 나온 것들 중에는 이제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잘했냐, <laughs> 윤석열 정부가 잘했냐, 문재인 정부가 더 잘했다고 대답이 더 높아요.
아. 예. 음. 예. 음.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집값이 몇 바, 몇 바가 올랐는데 결국 이렇게 이제 응답을, 이게 지금 이, 이 민심의 현, 현실인가 약간 의문스러울 때가 있는데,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낮으니까. 예. 음. 네. 이런 질문을 케이스탯 리서치는 안 하죠?
뭐하러 합니까? 이게, 이게 이제 불필요한 그거고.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이, 이런 거를 조사할 때 정당 지지율을 물어보는 이유는 정당, 지금 최근에 그 정당에 대한 지지 현황을 알고 싶어서도 그렇지만은, 아, 국민의힘 지지층은 어떻게 생각하고 민주당 지지층은 어떻게 생각하고 라고 하는 거를 이 그 교차 분석표를 통해서 이제 비교해 보기 위한 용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음. 예. 아. 그렇죠. 예. 그거 중요합니다. 그렇죠. 가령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국민의힘 지지층은 어떻게 생각할까?
근데 그렇죠. 그렇죠. 예.
북한 미사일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각각 어떻게 생각할까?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거 정당 지지율만 쏙 빼, 빼면은 그 여심위에 등록도 안 하고 심의도 안 받아도 된다?
예. 음.
근데 이제 거꾸로, 거꾸로 이제 뭐 그 이 정치학이나 뭐 이쪽 각종 뭐, 어, 교수들, 교수분들이 학술적인 목적으로 뭐 정책 분야나 뭐 또 국민의식이나 뭐 이런 것들을 쭉 뭐 조사를 할 때 방금 얘기한 대로 그 지지정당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
예. 예. 음. 예.
그래서 정당 지지율 하나만 집어넣어도 그거는 여심위에 등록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비정치적인 문항 백 개를 물어보고 정당 지지율 하나만 물어봐도 여심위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정치적인 문항 백 개를 물어보고 정당 지지율 하나만 안 물어봐도 등록을 안 해도 된다.
하. 예. 예. 아.
이거는 지금 뭔가 법적인 허점이 있는 거죠.
예.
이 법망은 이게 사실은 선관위나 여심위의 문제가 아니라 법을 만든 국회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여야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최근 제가 칼럼을 쓴 다음에 뭐 선거법 정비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정비가 돼야 될 부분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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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가 큰 인기를 끌었는데 보너스가 나왔나요?
왜요?
아니, 기사가 큰 인기를 끌었는데.
아니 기사 쓰는 게 제 그 월급 받는 이유인데 뭐 그거하고 또 보너스까지 받는 건 아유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아, 추가로, 추가로 돈은 없었고. 네. 그래서 오늘따라 화를 좀 많이 내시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더 화냈다가는 화병에 걸릴 수도 있을 법한, 네, 홍영림 기자의 사자후였습니다. 정말 민생은 가라앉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고 있습니다. 빨리 정치권이 깨어나서 민생, 민생, 민생을 외치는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여론 심층 분석, 여론고수 홍영림, 배종찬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